안녕하십니까. 새문안 성경 일독이 이제 마가복음을 마치고 누가복음 개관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하면 마태, 마가, 누가 이 복음 세 개, 공관복음 중에서는 가장 늦게 기록된 복음입니다. 이 누가복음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 예수 그리스도 사건을 가장 사실적이면서도 포괄적으로 기술해 놨다는 것입니다. 사실적이라는 것은 객관적인 역사를 최대한 추적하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포괄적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사건이 단순히 유대 혹은 이스라엘이라는 그 당시로 보면 한 작은 민족 혹은 식민지 국가 안에서의 지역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로마로 대변되는 세계사의 큰 흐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속사가 자리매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복음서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런 얘기들이 구석구석에 나와요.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도 보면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노가 수리온의 총독이 되었을 때 행한 것이라. 그래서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요셉과 마리아가 어, 갈릴리 나사렛에서 유대를 향해 가서 본인들의 고향이었던 베들레헴에서 결국은 아이를 낳게 되는데, 그것이 그냥 있었던 얘기가 아니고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서 구레노가 수리아 총독으로 있었을 때 일어났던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속사가 세계사의 큰 흐름 속에서 일어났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또 세례 요한 등장할 때 팔레스타인 지방의 통치자 이름을 자세하게 기록을 해놨어요. 삼 장 일 절에 보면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 분봉왕으로 있었을 때 바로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시는 길을 예비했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 복음이 가지고 있는 역사성을 아주 정밀하게 추적하려고 한 복음이 바로 이 누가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누가복음은 굉장히 사료적으로도 중요한 가치를 갖는 것입니다. 구속사뿐만 아니라 사료적으로도 중요한 가치를 갖는 것이다. 왜 이렇게 복음서를 기록해야 됐는지는 그 뒤에 조금 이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요. 주제는 완전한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 우리 본감 복음서 하면서 반복해서 얘기를 했지요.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마태복음, 종이신 예수 그리스도, 마가복음, 그리고 누가복음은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게 뭐냐면 온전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만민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그려내시려고 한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 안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는 마가복음과는 달리 마가복음에서는 고난의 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려냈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누가복음에서는 인간이시지만은 죄에 오염되지 않은 온전한 사람, 예, true human being, 온전한 사람이신 예수님을 어, 그려내려고 한 것이 바로 이 누가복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복음서의 대상은요, 이방인 그리스도인입니다. 예, 이방인 그리스도인. 그런데 이방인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특별히 헬라인입니다. 예. 마가복음의 대상은 로마인이었다 그랬지요? 바로 이 누가복음의 대상은 헬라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헬라인의 특성들을 충분히 이해하여서 복음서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헬라인은 어떤 특성이 있습니까? 지혜와 덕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예수님이 메시아이시고 구주이신지를 설명하려고 했던 거예요. 네. 자, 여기까지 우리 보면은 한 가지 이제 의문이 일어나게 됩니다. 음. 마태복음이 왕, 마가복음은 종, 누가복음은 사람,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를 그려내려고 했다라고 얘기를 하면 마치 어떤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각각 다르게 해석한 것이냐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지요. 이것은 해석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라는 한 분을 온전한 인격이시면서 온전한 신격이신 예수님을 마태는 왕의 측면에서 들여다보고, 마가는 종의 측면에서 들여다보고, 그리고 누가는 온전한 사람의 측면에서 보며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의 측면에서 바라보았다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실제로 예수님은 왕이시며 종이시며 사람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죠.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이런 총체적인 차원을 이 인간이 가진 한계 속에서 한꺼번에 다 캐치해내지를 못했는데, 마태는 그 중에서 왕 되신 예수님의 측면을 본 것이고요. 마가는 종이신 예수님의 측면을 끄집어내어서 본 것이고, 누가는 참된 인간이신 예수님을 본 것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온전한 예수님의 모습은 결국은 어디서 나타납니까? 이 사복음서가 다 집대성돼 있고 농축돼 있는 그 어느 곳에서 예수님의 온전한 모습은 드러난 것이다. 그리고 사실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결국은 예수님의 온전한 모습을 다 끄집어냈습니까? 아니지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복음서 네 개가 온전히 다 파악해낼 수는 없는 측면이 또한 있는 것이죠. 물론 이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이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최대한 우리에게 비춰집니다만, 이 네 개의 복음서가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모습을 온전히 다 완벽하게 그려냈다라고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부분들은 읽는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서 열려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 복음서 안으로 들어갈 때는 이 복음서가 다 그려내지 못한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겸손한 마음으로 귀를 기울이고 머리를 숙여서 하나님께 더 알려달라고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읽었을 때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온전히 전달되는 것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경이 있는데요. 배경. 네. 거기 보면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 이 서론 부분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기록하려고 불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누가지요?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이 복음서를 쓰는 이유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라. 각하가 알고 있는 바, 즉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다라는 이 사실을 더 확실하게 알게 하려고 이 복음서를 기록한다 라고 자기가 복음서를 쓰는 목적과 배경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누가복음의 배경은 데오빌로로 대변되는 헬라인들에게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온전한 사람인 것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요, 변증입니다. 예. 진리를 드러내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선포가 있고요. 이거 케리그마라 그럽니다. 그리고 변증이라 그럽니다. 아폴로제릭스라고 그러는데요. 선포는 뭐냐면 예언자가 백성들에게 얘기하듯이 하나님의 뜻을 one side로, 예, 과감하게 가감없이 선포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변증이라는 것은 청중들의 눈높이에서 내가 알고 있는 진리를 저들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섬세하게 자세하게 그들의 눈높이에서 설득해내는 거예요. 그게 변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변증에는 자연스럽게 청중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문화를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염두에 두어서 드러내게 되는 것이지요. 이 누가복음은 이런 면에서는 변증적 성격, 예수께서 참된 인간이시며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변증해내는 성격이 대단히 강합니다. 그래서 자연히 이 변증에 성공할 수 있기 위해서 헬라인들이 중요시 여겼던 사실, 팩트가 진짜 뭐냐? 이것을 최대한 발굴해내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누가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이 놓치고 있었던 것, 동정녀 탄생에 관련되어서 있었던 첫 번째 크리스마스 이야기, 또 사관의 방이 없어서 구유에 누워 계셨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또 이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했던 세례요한의 출생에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을 어, 새롭게 찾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복음서에다가 넣게 된 거지요. 그리고 좀 더 설득력 있게 예수님이 어떤 면에서 그리스도이신가라는 것을 설득력 있게 쓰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히 어, 문체는 좀 더 수려하고 좀 더 정교하게 그렇게 구성되는 쪽으로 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누가복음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이 기록될 때보다는 좀 더 복음이 진척된 시기에 복음이 헬라인에게 더 구체적이고 사실적이며 설득력 있게 전달되어야 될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더 정교하고 그리고 더 발전된 복음을 필요로 했다는 거죠. 발전된 복음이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없는 것을 고안해서 만든 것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이라는 신비를 누가가 마태와 마가보다는 더 깊이 들어가서 온전한 형태로 포착해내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확증된 것은 아니지만 이 복음서는 대략 그 추정을 하기로는 소아시아나 혹은 그리스의 어느 한 장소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예, 선포하는 그런 맥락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죠. 기록 연대는 주후 칠십 년경, 좀 더 포괄적으로 얘기를 하면 칠십 년에서 팔십 년 사이 혹은 칠십오 년에서 팔십 년 사이로 봅니다. 예. 마가복음이 대략 육십오 년에서 칠십 년 사이에 기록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지요. 어, 에이디 육십사 년에 예, 로마의 대화재가 있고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대박해가 시작되고 그 박해의 연장선상에서 육십오 년경에 베드로가 로마에서 순교하고 그리고 나서 예, 마가복음이 기록이 되었을 것이다. 그러면은 이 마가복음의 자료를 상당히 많이 어, 갖고 있는 누가복음은 자연스럽게 이 마가복음이 기록된 시기 이후에 기록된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요. 근데 눈여겨볼 것이 이 누가복음을 읽어보면 예루살렘의 성전 파괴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아마도 예루살렘의 성전이 파괴된 칠십 년 이후일 것이다. 그러면 대략은 주후 팔십 년경이다라고 이렇게 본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아시는 대로 누가입니다. 누가 어, 의사이자 역사가입니다. 그리고 이 누가는 사도 바울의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에 함께 동행했던 바울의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이 누가가 사도행전을 쓰게 됐지요. 그러니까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서로 쌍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이 누가의 책에서 상권이면 사도행전은 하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시작되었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고요. 사도행전은 바로 이 하나님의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시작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교회를 통해서 확장되어 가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사도행전입니다. 네. 그래서 저자는 누가입니다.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까 우리 그 중요성에서도 말씀을 잠깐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행적을 사복음서 중에서는 가장 사실적으로 그리고 포괄적으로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적으로 가장 포괄적으로 서술했다. 그래서 예수님의 행적을 세계사와 연결시켜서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소외된 자들에 대한 관심입니다. 이 당시에 소외된 사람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헬라인 사이에서도 소외된 몇몇의 그룹들이 있었죠. 무엇보다도 여성, 그 다음에 어린아이, 그 다음에 가난한 자들, 그 다음에 이 가난한 자들 중에서도 예, 죄인들, 세리, 이들에 대한 예수님의 관심이 집중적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왜 누가복음이 이 소외된 자들에 대한 관심을 표방하고 있는가? 어, 어떤 분들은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특별히 뭐 가난한 자나 혹은 이 여성들에 대해서 사회적인 소외계층들에 대해서 특별한 관심을 표방하셨다라는 측면에서 읽기도 하는데요. 물론 그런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누가에게 있어서는 조금 다른 측면입니다. 뭐냐면요, 복음이 특정 부류 혹은 특정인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특정인이라는 것은 힘 있는 자, 권력을 가진 자, 부자, 이런 사람들에게만 복음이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만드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은 해당되며 그들에게 좋은 소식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 그래서 당시의 사회나 문화 속에서 배제되어 있었던 여성이나 어린아이들이나 가난한 자들에게도 복음은 동일하게 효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한 것이죠. 즉, 복음의 보편성, 혹은 구원의 보편성, Universality, University. 예. 복음의 보편성, 구원의 보편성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보편성이 확보가 되었을 때 헬라인들은 아, 예수 그리스도 사건이 정말 진리구나라고 설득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엔요. 세 번째 특징은 기도를 강조한다는 것. 예, 기도를 강조한다는 것입니다. 이 네 복음서 중에서 유독 이 누가복음은 기도를 무척 강조합니다. 그래서 기도라는 말이, 기도하라는 말이 누가복음에서만 삼십삼 회 이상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와 관련된 스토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에 주기도문에 대해서 어, 얘기하시고 난 뒤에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이 간청함을 의해서 들어주신다. 도둑도 자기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구함의 필요성들을 반복해서 강조를 합니다. 어, 그리고 바로 이 연장선상에서 어, 끈질긴 과부의 비유, 주제가 기도죠. 예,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예, 그 강팍한 관리의 마음을 돌이켜 세우는 끈질긴 과부의 기도 속에서 이 기도의 중요성들을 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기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그리고 이야기 속에서 기도에 대한 강조가 반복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을 일컬어서 기도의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요, 성령 사역을 강조합니다. 성령 사역. 예. 그래서 이 누가복음에서 반복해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일하신 사건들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수태하신 것도 성령으로 인해서 수태하셨다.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내렸다. 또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요단강에서 올라오셨다. 계속 성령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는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낼 것이다. 계속 성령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이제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확장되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사도행전이지요. 그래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사로는 성령의 역사의 연속성을 보여주는 일종의 두 권의 책의 상화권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성령을 강조해요. 그래서 이 누가복음을 일컬어서 성령의 복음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성은 어떻게 되냐, 마지막으로. 예. 누가복음의 구성에 대해서는 어떤 신약학자는 구성을 세 개로 봐야 된다라고 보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학자들은 구성을 네 개로 봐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분도 있습니다. 세 개로 봐야 된다는 분들은 예수님의 탄생과 소년기 및 공생애 준비기, 즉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의 시기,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 시기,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공생애 시기 중에서도 예루살렘에서의 사역과 고난과 부활과 승천을 세 번째 시기로 보는 그런 예, 구성론이 있고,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예수님의 탄생, 소년기 및 공생애 준비기를 한 파트로 보고, 그 다음에 갈릴리에서의 예수님의 활동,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서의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 이것이 특별히 중요하다고 보는 예, 그런 분이 있습니다. 예. 저는 이런 부분에서는 이거 네 파트로 나눠서 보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장 십사 절까지가 예수님의 탄생과 공생애 전에 대한 스토리들이 나와요. 특별히 재밌는 것은요, 바로 이 부분에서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누가복음은 찾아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어, 어린 시절에 성전에 올라갔을 때의 이야기, 또 여선지자 안나가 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본 이야기, 이런 것들이 여기에 나옵니다. 두 번째가 사 장 십사 절부터 구 장 오십 절까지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사역하신 것이고요. 세 번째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만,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동안에 사역과 말씀들이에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이 바로 이 부분에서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굉장히 아름답고도 소중한 그런 비유라든지 가르치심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누가복음 십 장에 나오고요. 그리고 돌아온 탕자의 비유, 유명한 스토리죠. 성경의 가장 아름다운 스토리지요. 돌아온 탕자의 비유가 바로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다른 복음에서는 기록하지 않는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 예. 예, 부자가 죽어서 예, 지옥에 떨어진 이야기, 나사로는 거지지만 죽어서 천국에 간 이야기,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가 바로 이 십육 장에 나옵니다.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 십팔 장에 나와요. 예. 이런 부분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단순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뿐만이 아니고 다른 복음이 놓치고 있었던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비유들을 어, 적극적으로 찾아내서 복음서 안에 기록을 해놨다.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예루살렘에서의 예수님의 입성과 바리새인들과의 논쟁, 그리고 고난, 부활, 승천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 그리고 이 승천 부분 직전에 또다시 다른 복음에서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 부활 이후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아주 이것도 아름다운 스토리죠. 이것이 바로 이십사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 성도님들, 이 누가복음은 음, 다른 공관복음도 다 아름답고 아주 귀한 그런 복음서입니다. 각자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누가복음은 특별히 읽으면서 우리들에게 은혜가 되는 그런 소중한 복음의 대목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돌아온 탕자의 비유, 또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런 부분들. 그래서 우리가 사복음서 중에서 또 특별히 이 사순절에 읽으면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복음서입니다. 읽으시면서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